물만 내려와. 알았어.
쿰척쿰척이어도 돼. 근데 목소리가 걸걸하면 어떡해?
상관없어, 상관없어. 안 만나. 어차피 안 만나. 어?
목소리가 걸걸하면 어떡해?
뭐 하면 어떡해?
목소리가 걸걸하면 어떡하냐고. 아, 디바가 왜 나와? 윈스턴 했는데. <laughs> 아, 너무하네 진짜.
한조.
야, 위도 조심해라. 그렇지.
거점으로 와줄래?
죽였네?
내가 거점을 점령하고 있다.
있지, 예지한테 죽었다.
치유 파동 활성화.
어? 잘한다.
아니, 이거 죽는다고 아나님?
내가 불사장치 안 깔아줬어. 쟤 때문에 알았어?
아니, 디바가 자꾸 막 배 때리네.
사격 개시!
야, 왜 자치명상 한조가 차이네. 뒤로 빠지면 되네. 내가 있어.
나이스. 재운 재운.
오, 근데 이게
위도 훅 빠지는 소리 났어. 죽었어.
아크가 처리했어.
홍이 홍이 아이디씨.
아크 혹시 메르시 아크?
내가 여기서 끌면
이렇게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예지한테 죽었어.
아니 뭐야? 섬광을 왜 맞았지 나? 아, 어이가 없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안돼, 호그까지 나왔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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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진짜 안 가냐 불사장치.
아, 시식이 다 나한테 써. 어떡해.
아, 이거 왜 이렇게 아까?
야, 섬광이랑 수면이 계속 같이 맞아. 못 일어나, 못 일어나. 피가 500이 가까이 동안 일어나질 못해. 이미 죽었어. <laughs> 시시게 맞는 순간 그냥 죽었어. 어떡해. 그래, 갈고리 빠졌어. 너는 이제 그거야. 알았어? 아, 또야.
야, 리듬 잡기 힘들어. 그만 맞아, 그만 맞아. 어, 개잘해, 디바.
이거 어떻게 이기지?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이거 어떻게 이기냐? 아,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그거 딜로 한 명만 제정신이면 되는데 제정신이 없어.
아니 이거 맥크리를 못 죽였어. 아, 힐 주는 거 봐.
일어나세요.
극혐이다 진짜. 나이스. 아나 잡았다.
와, 오랜만에 팽이했는데.
아니, 야, 뒤에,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또 있냐?
아나 컷.
야! 좀 하자, 얘들아. 아니, 왜 너만 뭘 하냐, 자꾸. 애들 뭐해, 도대체. 아!
이겼다.
아, 개답다. 힐러 안 해. 딜러 할 거야, 알았어. 아, 근데 말리지 마. 말리지 마!
점수 1대 0.
뭐야, 내 말 들려? 오케이. 내 말 들려? 이게 대답하고 난리야.
뭐 해야 되지?
자리 해볼게.
함께일 때 우리
<laughs> 극한 자리야, 극한 자리야.
어?
<laughs> 극한 자리야, 극한 자리야.
극한의 자리 한번 해본다.
나 그럼 젠야타 해줄게.
야, <laughs> 딜러 한다며. <laughs> 힘들게 왜.
딜러야, 알았어? 유사 딜러야.
알았어, 알았어. 야,
힐 받기 싫어?
막 궁 채우지 말고 그냥 그 안전한 데서. 알았지? 뭔지 알지? 뭔지 알지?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우리 일단 오른쪽 먹혔어. 뭔지 알지?
<laughs> 디바, 디바 부조화.
오른쪽 싹 다 먹혔어. 뭔지 알지?
뭔가 부조화, 뭔가 부조화. 뭔지 알지, 뭔지 알지. <laughs> 뭔가 부조화야.
나이스! 안 나이스!
디바 부조화.
야, 불사장 저기다 왜 또 달았어? 어이치야. 이쪽을 뚫을 수가 없네. 나이스!
나 해킹당함.
막아줄게, 막아줄게.
하지만 괜찮아, 하지만 괜찮아.
파라다, 파라다.
오케이, 파라, 파라, 머리 한 대.
야, 자리야 괜히 했어. 아무것도 못했어.
<laughs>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못해.
아니! 이거를 머리 때린다고? 잠깐만, 이거 나 레킹 아니야. 솜브라 있으니까 오리사는.
아,
아니, 갑자기 위도우를 꺼내가지고, 씨.
아니, 우리 사는 갑자기 왜?
존나 겜 잘하리겠네.
우리 사 안 될 것 같은데. 끌어봐, 끌어봐, 끌어봐.
뭐를.
뭐라도, 뭐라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왜 메르시 안 끌려, 이거? 일단 위도우 위치.
나이스.
위도우 새길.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오, 불사장치 지렸다.
Apagando las luces.
위도우 개피라 못 나와.
너 내려갔니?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끝나지 않았어요.
올라왔으면 좋겠다.
방벽은 위에 있잖아. 좋아. 좋았어. 도망갔어, 도망갔어. 윗집에 하는 게 탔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어! 야, 이 세 명한테 수련했다는데 내가 잔다고?
개피 개피. 야, 너무 느린 거 아니야? 너무 느린 거 아니냐? 너무 느린 거 아니냐?
아, 미안, 미안.
너무 느렸다.
나 부조화 다 해봤어.
너무 느렸다. <laughs>
어? 뭐라고?
야, 진짜 너무 느렸다. 너무 느렸어.
아니, 그러니까 나는 널 신경을 못 써가지고. <laughs> 야, 미안, 미안.
어, 이겼다. 나이스. 야,
<laughs> 야, 진짜 미안.
보아 1인궁 오지게 쳐맞고 있는데 <laughs> 죽은 다음에 갑자기 고어를. <laughs>
아, 야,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아, 야, 진짜 너 생각도 못해가지고.
음. 음. <laughs>
아.
내가 왜 방금 그 포지션에 있었는데 니 자가지고 거기서 방벽 가느라 그 포지션으로 간 거야.